국민의힘, 왜 반사이익조차 얻지 못하는가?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취임 후 최저치인 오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여당 더불어민주당의 지지율도 삼십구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 그런데도 제일 야당 국민의힘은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라는 박스권에 갇혀 있습니다. 여권이 연이어 실책을 범하고 있는데도 야당이 반등하지 못하는 이 기이한 현상은 단순한 여론의 변덕이 아닙니다. 국민의힘이 여전히 국민에게 대안정당으로 인식되지 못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지지율 하락은 예견된 결과입니다. 캄보디아 내 한국인 납치구금 사건, 중국인 무비자 입국 논란, 그리고 수도권 규제를 강화한 천십오 부동산 대책까지 국민이 체감하는 정책 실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경제민생과 외교가 동시에 긍정과 부정의 요인으로 언급된 것은 정부가 방향성을 잃었다는 방증입니다. 문제는 이런 정부의 혼란 속에서도 국민의힘이 전혀 반사이익을 얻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국민의힘은 무기력과 혼란, 극단주의의 이미지로 더 깊은 늪에 빠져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의 최근 행보는 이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는 지난주 윤석열 전 대통령을 면회하며 하나로 뭉쳐 싸우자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강성 지지층에게는 환호를 받았지만 중도층에게는 피로감과 불신만을 남겼습니다. 여전히 윤어게인 프레임을 벗어나지 못하는 국민의힘의 현실은 국민이 왜 이 당을 외면하는지 잘 보여줍니다. 국민은 과거 회귀가 아니라 새로운 비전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과거의 인물, 과거의 구호, 과거의 프레임에서 한 발자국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실정에도 불구하고 국민이 국민의힘으로 돌아오지 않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국민의힘이 여전히 윤석열의 당으로 비춰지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실패와 무능, 그리고 계엄령 시도라는 헌정 파괴 행위의 후폭풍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국민은 그때의 공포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그 기억을 치유하기는커녕 오히려 그 시절로 되돌아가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의 윤면회는 그 상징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부동산 정책에서 민심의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십일로 대책은 수도권 규제 강화라는 이름 아래 국민의 내 집 마련 꿈을 더욱 멀게 만들었습니다. 이미 집값은 치솟고 전세난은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서울 민심은 급속히 냉각되고 있습니다. 여권 내부에서도 위기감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은 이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오세훈 시장이 홀로 부동산 티에프를 띄워 여당의 정책 공세에 대응하고 있을 뿐 중앙당은 여전히 자기 진영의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신율 명지대 교수의 말처럼 지금의 여론은 정당 지지도 차이보다 중도층의 견제 심리가 움직이고 있는 시기입니다. 즉 국민은 정부에 대한 불만이 생겨도 그것이 곧바로 국민의힘 지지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국민의힘은 여전히 극우와 내분, 비전 부재로 상징되기 때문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연대를 강조할수록 국민의힘은 더 좁은 진영 속으로 스스로를 밀어넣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독선과 실책은 비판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그 비판의 목소리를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 있는 세력은 국민의힘이어야 합니다. 문제는 그들이 지금 국민의 신뢰를 잃었다는 점입니다.
윤석열 정부 시절의 무능, 계엄 논란, 공천 실패, 인사참사, 그리고 극단적 지지층의 폭주까지 이 모든 기억이 아직 생생합니다. 국민은 더 이상 반이재명으로 뭉친 정치의 피로를 느끼고 있습니다. 국민이 원하는 것은 상식과 대안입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해야 할 일은 간단합니다. 윤석열의 그늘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윤어게인이 아니라 리셋이 필요합니다. 극우와 결별하고 상식적 보수의 길로 돌아와야 합니다. 중도층이 공감할 수 있는 보수, 미래를 제시하는 보수, 사회적 약자를 포용하는 보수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보수의 가치이며 지금의 국민의힘이 잃어버린 정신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독선과 실책은 결국 국민이 심판할 것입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이 지금처럼 그림자 정치에 머문다면 그 심판의 열매는 국민의힘이 아니라 제삼 세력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당내 친윤, 친한, 친길로 갈라진 계파 싸움은 멈춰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누가 주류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정당이 될 것이냐의 문제로 전환해야 합니다. 지금은 한동훈 전 대표가 강조했던 세 가지, 계엄과 탄핵 사과, 윤석열과의 절연, 극우와의 선긋기를 국민의힘이 진심으로 실천해야 할 때입니다. 그것이 국민에게 다시 신뢰를 얻는 유일한 길입니다. 보수의 본질은 변화와 책임입니다. 자신이 잘못한 것을 인정하고 더 나은 길로 나아가는 용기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실책을 비판하기 전에 국민의힘은 자신이 왜 대안이 되지 못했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지금의 지지율 이십오 퍼센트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국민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이제 국민의힘이 답해야 합니다. 당신들은 과거의 당입니까? 아니면 미래의 보수입니까? 그 대답에 따라 대한민국 정치의 다음 십 년이 결정될 것입니다.